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서로 다름에 대해 또 한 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책, 올챙이의 약속. 글 잔 윌리스, 그림 토니로스. 이 책은 1990년 케이트 그린어웨이 상을 받은 책이에요. 케이트 그린어웨이 상은 영국의 그림책 작가에게 주는 상이죠. 미국의 칼데콧상이 있다면 영국엔 케이트 그린어웨이 상이 있답니다. 올챙이의 약속은 어떠한 것이었을까요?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애벌레와 올챙이의 이야기. 그림을 천천히 한번 감상해 보세요. 올챙이의 약속. 그림엔 무엇이 보이나요? 개구리와 아름다운 나비가 보이죠? 버드나무 가지가 드리워진 연못에서 올챙이가 애벌레를 만났어요. 둘은 오랫동안 서로의 작은 눈을 바라보았죠. 그리고 둘은 서로 사랑에 빠졌답니다. 애벌레는 올챙이에게 아름다운 무지개였고, 올챙이는 애벌레에게 반짝이는 흑진주였죠. 난 내 모든 것을 사랑해. 올챙이가 말했어요. 나도 내 모든 것을 사랑해. 애벌레가 말했어요. 약속해줘. 지금의 모습 그대로 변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올챙이가 대답했죠. 하지만 날씨가 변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올챙이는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애벌레를 다시 만났을 때 올챙이에겐 두 개의 다리가 생겨버렸거든요. 넌 약속을 어겼어. 애벌레가 말했어요. 용서해줘. 올챙이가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어쩔 수 없었어. 이 다리는 내가 원해서 생긴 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아름다운 무지개 너뿐이야.
내가 원하는 것도 반짝이는 흑진주 너뿐이야. 약속해줘. 더 이상 변하지 않겠다고. 애벌레가 말했어요. 약속할게. 올챙이가 대답했죠. 하지만 계절이 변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애벌레를 다시 만났을 때 올챙이에겐 두 개의 팔이 생겨버렸어요. 넌 두 번이나 약속을 어겼어. 애벌레가 울면서 말했어요. 용서해줘. 올챙이가 또다시 부탁했지요. 어쩔 수 없었어. 이건 내가 원해서 생긴 팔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아름다운 무지개 너뿐이야. 내가 원하는 것도 반짝이는 흑진주 너뿐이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줄게. 애벌레가 말했지요. 그렇지만 세상이 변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올챙이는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애벌레를 다시 만났을 땐 올챙이의 꼬리가 없어져 버렸거든요. 넌 세 번이나 약속을 어기고 말았어. 넌 내 마음을 아프게 했어. 애벌레가 말했어요. 그렇지만 넌 여전히 내 아름다운 무지개야. 올챙이가 말했지요. 그래. 하지만 넌 더 이상 내 반짝이는 흑진주가 아니야. 이젠 정말 안녕. 애벌레는 버드나무 가지를 따라 천천히 기어 올라갔어요. 그러고는 울다 지쳐 잠이 들었답니다. 달빛이 하얗게 빛나는 어느 따뜻한 밤, 애벌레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하늘도 변하고 나무도 변하고 모든 것이 다 변해버렸지요. 하지만 단 한 가지, 나비가 되었어도 올챙이에 대한 사랑만은 변하지 않았답니다. 올챙이는 약속을 어겼지만 나비는 올챙이를 용서해 주기로 마음 먹었어요.
나비는 날개의 물기를 다 말리고 나서 올챙이를 찾아 날아갔어요. 버드나무 가지가 드리워진 연못에 개구리 한 마리가 수련 위에 앉아 있었지요. 실례합니다. 나비가 말했어요. 혹시 내 반짝이는 흙. 나비가 흑진주라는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개구리가 펄쩍 뛰어올라 나비를 삼켜버렸어요. 단 한 입의 말이죠. 그러고는 그곳에서 계속 기다렸어요. 아름다운 무지개를 생각하며 어디로 갔을지 궁금해하면서 말이에요. 아름다운 애벌레는 어디로 갔을까요? 개구리는 지금 누구를 생각하고 있나요? 올챙이의 약속. 애벌레. 애벌레는 무엇이 되었을까요? 맞아요. 나비가 되었죠. 그럼 올챙이는 누가 되었나요? 맞아요. 개구리가 되었죠. 개구리와 나비는 사랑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올챙이의 약속, 이 그림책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부모님과 아니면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지금까지 올챙이의 약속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좋은 책 선별해서 읽어줄게요. 감사합니다.